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을 환영합니다. 사건은 천구백이십칠 년 오월 이십일, 당시에 스물다섯 살의 청년 찰스 린드버그가 세계 최초로 뉴욕에서 파리를 건너는 대서양 횡단을 시도했고, 당시의 기술로는 믿을 수 없었던 서른네 시간에 걸친 무착륙 비행에 성공합니다. 이 비행으로 린드버그는 부와 명예를 동시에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얼마 뒤 멕시코 시티 비행 행사에서 열린 한 어떤 이벤트에서 미국 대사의 딸 앤을 만나게 돼서 사랑에 빠지게 돼요. 그리고 두 사람은 곧 결혼에 골인하죠. 그리고 나서 얼마 뒤 린드버그에게는 완벽한 가정이 생깁니다. 천구백삼십 년 오월 두 사람 사이에서 사랑스러운 첫 아들이 태어나게 되거든요. 그는 이 너무도 소중한 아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따서 찰스 린드버그 주니어라고 이름을 짓게 되는데요. 정말 부와 가족까지 얻은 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린드버그. 하지만 한순간 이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돼버립니다. 때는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 일일, 그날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밤이었어요. 당시에 두 살배기였던 아들 찰스는, 어, 아무래도 부유한 집이었기 때문에 유모의 손에 길러지고 있었는데, 그날 밤 유모는 아이에게 목욕을 깨끗이 씻긴 후에 모직 잠옷 조끼와 분홍색 잠옷 바지를 입히고는 아이를 눕히게 됩니다. 찰스는요, 금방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녁 여덟 시가 됐을까? 유모는 아이가 잘 자는 걸 확인하고 방에서 나오게 되죠. 그리고 두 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아이가 워낙 자다가 잠에서 깰 수도 있으니까 유모는 다시 아이를 확인하려고 살짝 방문을 열게 되는데요. 그때 유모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아이가 보이지 않았어요. 어린아이니까 혹시 이 요람에서 떨어진 게 아닐까, 바닥에 있는 건 아닐까 다급하게 방문을 열고 여기저기 살펴봤죠. 하지만 찰스 린드버그 주니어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유모는 곧바로 이 사실을 부모에게 알렸고 황급히 뛰어온 린드버그 부부가 이상한 것을 발견해요. 먼저 창문이 활짝 열려 있었고요. 그리고 편지.
파란색 잉크를 사용해서 엉터리 영어로 적혀있는 이 쪽지 한 장입니다. 이 쪽지에는 당시 오만 달러, 한화로는 약 십억 원에 옛날이니까 지금 훨씬 더 가치가 크겠죠. 이 아이 몸값을 요구하면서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 내가 경고하는데 사람들한테 공개하거나 경찰한테 알리지 마. 아이는 내가 잘 보호하고 있을게. 아이가 납치되었습니다. 극심한 충격에 빠진 이 린드버그 일가는요, 먼저 이 모든 고용인을 동원해서 저택의 주변을 미친 듯이 뒤졌죠. 혹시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이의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심 끝에 경찰에 알리기로 결정하죠. 아이를 찾기 위한 경찰 수사가 시작됐어요. 먼저 이 지역 곳곳에다가 사라진 아이에 대한 정보를 전달했고 저택 주변에는 바리케이트와 검문소까지 설치합니다. 그런데 그러던 중 경찰의 수사로 집 근처에서 약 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사다리 하나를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추정해보니까 범인이 이 사진 속에 있는 이런 사다리를 자기가 이제 만들어가지고 삼 단 사다리였는데 이거를 만들어서 저택에다가 딱 해놓고 방으로 침입한 것을 알아내게 되죠. 자, 그 말은 이 납치는 사전에 미리 계획이 된 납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아기가 사라진 방 바닥에서 종류가 다른 두 가지 흙 발자국을 찾아내요. 즉, 범인이 두 명 이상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집 밖으로 향하고 있는 타이어 자국을 발견합니다. 유괴범들이 이 린드버그 집에서 남동쪽으로 도주했다라는 사실을 알아내게 돼요. 하지만 이 조사가 너무 섣불렀던 걸까요? 그렇게 어렵게 발견을 했던 그 결정적인 증거인 발자국, 족적을 제대로 조사하기도 전에 망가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 외에 지문을 찾을 수 있었을 텐데 이것마저 실패하게 되죠. 결국 이 유괴 사건을 알리는 라디오 속보가 전파를 타게 되고 당시 이십 개월이 갓 넘은 찰스 린드버그의 유괴 사건은 미국 전역에 퍼지게 됩니다. 이후 삼 일 동안 에프비아이 요원, 경찰 다 수사를 펼쳤지만 여전히 단서를 찾지 못한 채 부모들의 마음은 타들어만 갔어요.
그런데 그러던 중 삼월 오일 드디어 유괴범으로부터 두 번째 편지가 도착합니다. 아이의 몸값으로 지난번보다 더 많은 칠만 달러, 십사억 정도를 요구하고 있었어요. 경찰과 부모는요, 답답한 심정으로 해결 방법을 찾던 도중이었는데, 근데 이때 이들에게 낯선 사람이 한 명 먼저 접근하게 됩니다. 그는 칠십이 세의 은퇴한 박사 존 콘돈이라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당신 부부를 돕겠습니다 하면서 자청하고 나섰는데 그는 자신이 유괴범과 협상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존 박사는 대범하게 지역 신문에 기사를 내보내요. 근데 그건 범인들을 향한 메시지였어요. 당신들이 유괴한 아이가 진짜 찰스라는 증거를 대라. 그리고 찰스가 살아있다는 증거를 제시하지 않으면 어떠한 협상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죠. 이 기사를 읽은 유괴범들은요, 결국 연락을 취해왔어요. 그리고 으슥한 공동묘지 한 곳을 지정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그곳에 가보면 찰스에 대한 증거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가봤더니 아이가 마지막에 입고 있었던 분홍색 잠옷 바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후 유괴범과 존 박사 사이에는 여러 가지 협상이 오갔고 결국 아이의 몸값을 오만 달러로 합의하고 나서 지난번 그 으슥한 공동묘지에서 다시 만나기로 하죠. 약속한 당일 야심한 시각입니다. 이 찰스의 아버지와 존 박사가 거래 장소로 향했죠. 어두운 그림자 아래 범인이 조심히 모습을 드러냈어요. 먼저 돈가방을 들고 있던 존 박사가 차량 밖으로 나갔고 아버지는 차 안에 있으면서 그 범인의 인상착의를 기억해 두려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독일어 억양이 섞인 영어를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워낙 어두워서 얼굴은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었죠. 이 남자가 이 현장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매사추세츠 주 앞바다에 있는 마서즈 비니어드라는 섬 근처에 정박한 한 보트에 아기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면서 돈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그렇다면 이 보트에 가면 아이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수사관들과 함께 가족들은 수도 없이 그 바다와 배를, 보트들을 수색했지만 아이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두 달이 지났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오월 십이일. 사건이 있었던 린드버그 저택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작은 마을 근처의 숲을 지나고 있던 한 트럭 운전사가 우연히 나뭇잎으로 덮여있는 사체를 발견합니다. 아주 얕은 구덩이에 대충 묻혀 있었던 사체는요, 이미 부패가 많이 진행돼서 성별조차 확인할 수가 없었는데요. 조사 결과 사망 원인은 두개골 골절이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어, 린드버그가 그 사체를 확인하러 오게 되죠. 아이 아버지는 기형적으로 겹쳐있는 발가락, 그리고 유모가 손바느질해서 만든 모직 조끼를 입고 있는 아이의 모습에서, 사체의 모습에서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됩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아들 찰스 린드버그 주니어였어요. 결국 이 유괴극은 비극으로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경찰은 범인 추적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로부터 이 년 뒤 천구백삼십사 년 구월에 이 찰스의 몸값으로 지불할 때 사용된 돈이 뉴욕에 있는 한 주유소에서 발견이 됩니다. 이때 남색 자동차를 몰던 한 운전자가 십 달러짜리 금증권을 꺼내는 모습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주유소 직원이 신고를 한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금증권이라는 게 뭐냐? 자, 이런 모양이었다고 해요. 이건 미국 재무부에서 발행했던 종이화폐 형태의 뭐 금보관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의 대공황으로 이 사용이 중단됩니다. 아니, 근데도 불구하고 주유소에 와가지고 이 금증권을 내밀고 있으니까 이거 혹시 위조 아니야? 라는 생각에 신고를 하고 마침 그 자동차 차량 번호를 급하게 적어뒀던 거죠. 수사관들이 이 증권을 조사하게 되자 찰스 린드버그가 당시에 유괴범에게 몸값으로 줬던 그 오만 달러에 포함된 돈이라는 게 확인이 됐고 곧 에프비아이가 자동차 번호를 추적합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그 신원 파악으로 알려진 인물, 그의 이름은 브루노 하우프트만이라는 독일 이민자를 찾아내게 되죠. 그런데 뜻밖입니다. 그는 뉴욕의 아주 조용한 동네에서 거주하고 있는 평범한 목수였어요. 목수.
경찰이 브루노 자택을 덮쳐서 그를 체포하게 되는데 마침 그의 지갑에는요, 그 오만 달러 몸값에 포함되어 있던 이십 달러짜리 금증권도 나오게 된 거죠. 이건 빼박이 아닐까요? 집안을 수색합니다. 그랬더니 집안에 이렇게 쌓아둔 기름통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에서 몸값으로 지불했던 돈 중에 일부로 추정되는 만 사천 달러, 이억 육천 원 정도에 해당하는 이 엄청난 돈이 기름통에서 발견이 돼요. 이상하죠. 그래서 경찰은 그가 범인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브루노가 자기는 결코 유괴범이 아니라고 아주 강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돈의 출처를 물었어요. 아니, 당신은 평범한 목수인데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이 났냐? 했더니 나한테는 이시도르 피슈라는 친구가 있다. 그런데 그가 방, 가족을 방문한다고 독일에 갔다. 근데 그 전에 나한테 박스 하나를 맡겼다. 근데 그 박스를 보관하던 중에 지붕에서 물이 새가지고 상자가 젖어버렸다. 그래서 내가 옮기려고 꺼냈는데 그걸 열어보니 큰 돈이 이렇게 들어있었다. 그 나는 아무것도 몰라서 일단 보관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독일에서 죽었다라는 사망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나는 돈을 썼다. 라고 주장하는 거죠. 어, 이야기 상당히 그럴듯합니다. 그가 아주 강력하게 자신은 유괴범이 아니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어, 수사관들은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서 집안을 철저히 수색하게 되는데 그러다 다락방에서 한 소나무 조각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이 조각이 그 기억나세요 여러분? 아이를 유괴할 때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들어왔었잖아요. 이 사다리의 목재와 일치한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또한 필적 감정을 했죠. 그래서 유괴범이 보냈던 편지 그리고 이 브루노라는 사람의 필적이 일치한다라는 전문가의 진술을 받아냈고 결국 그는 기소됩니다. 그런데 이 브루노 하우트만도 만만치 않았어요. 그는 당시 최고의 변호사였던 에드워드를 내세우면서 끝까지 나는 무죄다를 주장합니다. 결국 삼십이 일 동안 이 법정 공방이 계속되었고요. 찰스의 아버지가 그 유괴범한테 몸값 전달했을 때 목소리 들었잖아요. 그게 브루노와 일치한다라는 증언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천구백삼십오 년 이월 십팔 일 배심원들은 그에게 일 급 살인죄를 결정했고 판사도 사형을 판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증거만을 놓고 본다면 브루노 하우프트만이 찰스를 죽였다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정말 뭐냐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당시 살인죄에 대한 뉴저지주의 법률에 따르면 검사들은요, 브루노가 유괴를 하고 나서 아이를 고의로 살해했는지 입증하지 않아도 되는 법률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이를 불법적으로 집에 침입을 해서 어, 그 결과로 어쨌든 뒤에 스토리는 뭐가 됐든 애가 사망했잖아. 이걸 입증하기만 하면 여기에다가 살해, 살인죄가 적용이 되는 거죠. 아이가 머리를 맞았는지, 흉기가 무엇이었는지, 혹은 범인이 실수로 아이를 떨어뜨렸는지 뭐 여러 가지 정황이 있었을 수 있었는데 그걸 전혀 밝혀내지 않고 사실 조사가 이뤄지지도 않았고요. 사실 여러분도 이제 이야기를 계속 들어오다 보면 아니 브루노가 이거 범인이네요. 어? 목수니까 사다리 만들었을 거고 갑자기 그 평범한 사람이 돈이 어디서 났을 거고 범인 당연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요. 아이의 유괴는 그렇다 쳐도 아이를 살해했을 때는 어떤 정황이었는지, 그가 정말 한 건지 아니면 동조자가 있었는지 이거에 대한 조사는 필요했을 수 있거든요. 유괴범이니까 네가 죽였을 거야 라는 가설 아래 모든 증거가 그냥 그쪽 방향으로 향했을 수도 있다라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죄를 물을 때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에 따라 혹시나 놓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정확한 수사가 필요하고 그에 따른 판결이 있어야 하는데 이 부분이 이 사건에서는 간과된 것으로 보일 수가 있었죠. 이 때문에 판결 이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 의문을 제기했어요. 논란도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뉴저지주의 주지사였던 해럴드 호프만까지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리고 호프만은 사비로 사설 탐정까지 고용해서 재수사했다고 알려졌어요. 그런데 새로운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살 배기 아이 찰스 린드버그. 아이가 이렇게 유괴, 사망 사건에 휘말리게 되고 범인을 찾았는데 또 아닐 수도 있다. 뭐 어쨌든 간에 여론은 분노에 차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론은 그냥 야 범인 너 이거 처벌 받아야 돼. 이런 이제 어떤 분위기가 있었고 결국 천구백삼십육 년 사월 브루노 하우프트만은 사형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유언을 남겼어요. 그들은 내가 죽으면 끝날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이야기는 결코 끝나지 않을 거야.
훗날 이 이야기는 많은 책과 영화로 언급이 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요, 이거에 관련된 다큐멘터리가 제작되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죠. 작가 그레고리 알그렌과 스티븐 모니어가 출간한 세계의 범죄라는 곳에서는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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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이 그 브루노가 아니라 찰스의 아버지, 이 아버지가 실수로 아들을 죽이고 나서 이걸 덮기 위해서 사건을 조작한 게 아니냐를 암시하기도 했고요. 이천십이 년에는 작가 로버트가 이 존 박사 기억나시죠? 중간에 도와줬던 존 박사가 당시의 사건에서 만났던 그 남성을 묘사하는 그림에서의 그 사람이 이 린드버그 근처에 살고 있던 독일계 점원과 일치한다면서 새로운 용의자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시간이 그렇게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문투성이었던 이 사건. 지금까지도 천구백삼십이 년에 벌어진 찰스 유괴 사-, 살인 사건이 정말 브루노가 진짜 범인이었는지는 많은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이가 유괴된 후 어떻게 사망에 이르렀는지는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토요미스테리는 아래 영상을 클릭하시면 또 다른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